자, 오늘 아구수육 한번 해보자. 아구수육. 냉동수육인데 해동해갖고 이렇게 깨끗하게 씻는다. 넣는 걸 안 보여주는데 여기는 딴 거 없어. 그냥 요 국자에 간마늘 요거 2스푼, 여기 한 50짜리 국자 되겠다. 50짜리. 그 다음에 다시다 또 2개 이렇게 끓이면 돼. 그 된장도 조금 풀어놓으면 돼. 된장. 그리고 아까 씻은 거, 아구 씻은 거 요거 이제 잘, 잘 넣어갖고 이제 푹 끓여갖고 막 콩나물하고 파 넣으면 끝난다. 이제 잘 좀 끓여주고. 불순물, 불순물. 어차피 우리나라 국물은 다시다 맛이야. 다시다 맛. 소고기국에는 소고기 다시다가 들어가야 되고, 조개국에는 조개 다시다 들어가야 되고. 아, 요 대가리 콩나물 대가리 따갖고 너무 깨끗하게 안 따도 돼. 뭐. 팔고 다 이거 내양물기인데 뭐. 요거 넣고 두 번째로 이제 요 미나리 넣고 파 조금 넣으면 돼. 마지막에 미나리. 옛날에 미나리 요 안에 보면 여기 보면 이게 거머리 같은 게 나왔거든. 요새는 잘 안 나오더라고. 콩나물 대가리 삶은 거 있지? 요 살 붙자 앉아. 팔팔 끓을 적에 뚜껑 닫아, 뚜껑. 김 팔팔 날 때까지 2분만 하면 된다. 2분만. 미나리지, 미나리. 미나리 넣고 바로 불 끄면 돼. 자, 물만큼만 요래 요래 소분해가지고 물만큼만 보글보글 끓여 먹자. 맛있어. 맛있어.